신앙과 신학은 다르죠. 그리고 교리는 얼마든지 다를 수 있습니다. 뭐 완전히 다르면 안 되겠지만은 교리는 교단마다, 교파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어떤 테두리 안에서 달라질 수 있는 게 교리고요. 그리고 그 신학과 교리는 각 개개인의 선택의 문제라는 거죠. 마음에 드는 교리와 납득이 되는 신학과 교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괜히 맞지 않는 교리를 주장하는 사람한테 자기가 이해한 신학과 교리가 맞다고 그러니까 설득을 하려는 것은 그거는 분쟁밖에는 <laughs> 안 일어나거든요. 제가 이제 강의를 드리기 앞서서 이제 좀 워밍업도 할 겸 제가 한 가지 또 정리를 하고 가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질의응답이, 자유로운 질의응답이 가능하고 이제 그런 장점을 제가 많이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한 가지 전제가 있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의는 무슨 세미나나 무슨 뭐 심포지움, 무슨 뭐 포럼 이런 게 아니라 목사가 하는 일종의 성경에 대한 이제 그 강의죠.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신학에 있어서 차이는 정말 스펙트럼이 너무나 넓거든요. 예, 질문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열려 있는데요. 토론에 대해서는 저는 글쎄요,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얼마든지 더 토론 좋아하고 하지만요, 그 끝도 없을 뿐더러 저는 시간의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설득하시려고 하시는 <laughs> 예, 신앙심에서 하시는 이제 선한 의도라는 건 알겠는데 취지에 맞지 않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늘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신앙과 신학은 다르죠. 그리고 교리는 얼마든지 다를 수 있습니다. 교리는 교단마다, 교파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어떤 테두리 안에서 달라질 수 있는 게 교리고요. 그리고 그 신학과 교리는 각 개개인의 선택의 문제라는 거죠. 마음에 드는 교리와 납득이 되는 신학과 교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괜히 맞지 않는 교리를 주장하는 사람한테 와서 자기가 이해한 신학과 교리가 맞다고 그러니까 설득을 하려는 것은 그거는 분쟁밖에는 <laughs> 안 일어나거든요. 지금 교회의 문제점이 그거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전도하려는 분들도 그게 사랑하는 마음에서 좋은 마음에서 하는 건 알지만은 자꾸만 이렇게 부딪히거든요. 그런 거라면은 저의 취지와 맞지 않다 먼저 말씀드리고요. <laughs> 예. 뭐 계속 말씀드려가지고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이 말씀 드릴 필요가 없는데 또 한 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전제, 제 강의는 그런 전제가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특히 이제 창세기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확고하게 주지시켜 드리고 싶은 바가 뭐냐면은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은 흔히 우리가 오해하는 바인데 어떤 신앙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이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내내 신앙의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을 설파거든요. 구약 내내. 예. 그죠? 근데 우리가 왜 기독교냐면은 구약에서 이어진 신약을 믿기 때문에, 신약 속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가르침을 따르기 때문에 기독교입니다. 그리스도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면은 구약 속에서 그 전해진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오해되어진 그 메시지가 있어요. 그거를 바로잡으신 분이 그게 예수님이시거든요. 그게 신약의 메시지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구약의 메시지가 틀렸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구약 내내 흐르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게 유대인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종교화되었단 말입니다. 오해되어지고 종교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나쁜 의미의 종교입니다. 우상숭배가 바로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거. 하나님의 메시지는 구약 너희들이 지금 오해하고 있는 그런 대상으로서의 존재물로서의 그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여호와라 부른다 할지라도 그거를 존재물 대상으로 여기고 그거를 종교화한다면은 그거는 연유 이방 종교와 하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게 예수님 신약의 가르침이거든요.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쫓고자 하는 우리 신약의 무리들이 여전히 이제 그 혼돈 가운데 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나도 답답한 거예요. 이 모임에서 이 공부 시간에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바는 대전제가 하나님은 종교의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대상이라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뭐 한계입니다. 우리 국어의 한계인데 어쩔 수 없이 대상화가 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최소한 신앙의 대상인 거죠. 신학의 대상이 아니라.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그 두 전제를 제가 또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의 하나님, 섬기는 대상으로서의 하나님. 그러니까 대상을 섬기는 것은 다 종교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종교는요, 인류 역사상 늘 문제를 일으키기 마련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내가 섬기는 대상이 있거든요. 그리고 남이 섬기는 대상과 내가 섬기는 대상이 다르면은 늘 그 대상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신, 남이 섬기는 신. 그러니까 고대에 있어서 역사에 있어서 모든 전쟁은 다 자기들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이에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드리는 이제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구약과 신약의 메시지를 아무리 아무리 살펴봐도 하나님은 그런 어떤 대상으로서의 존재물로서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게 그게 아주 뚜렷한 메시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걸 안 보죠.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안 보면서도 봤다고 착각을 하고 있죠. 교회에서 듣는 얘기, 설교 말씀 내내 종교적인 하나님을 접하게 되니까. 어쨌든 이건 뭐 좀 다른 얘기고, 그 여러 가지 종교가 있습니다.
뭐 이슬람교, 불교, 뭐 유대교도 있고요. 대상을 섬기는 종교죠. 근데 저는 그 중에 딱 하나 이제 우리가 뭐 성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성인들 가운데 예수님의 가르침과 가장 흡사한 가르침을 주신 분이 저는 그 싯다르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흔히 이제 석가모니라고 얘기를 하죠. 싯다르타는 예수님보다 한 500년 정도 앞선 사람이거든요. 앞선 분인데 굉장히 그 흡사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싯다르타가 그 인도 분이죠. 인도입니다. 힌두교의 토양 안에서 태어나시고 자라나신 분이에요. 근데 인도의 그 힌두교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힌두, 그러니까 그보다는 사실 베다 사상에서 기인한 그 종교가 힌두교인데요. 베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세계사 시간 옛날에 뭐 배우셨겠지만 베다라는 것은 굉장히 심오한 사상이거든요. 우파니샤드가 거기서 나온 건데 굉장히 심오한 근원에 대한 가르침이 담긴 경전이 그 베다 그 경전입니다. 그 경전에 대해 뿌리를 두고 그 경전에서 나온 가르침을 가지고서 범아 일이라든지 지금도 정말 혹하는 <laughs> 그런 깊은 가르침을 설파했던 게 사실 그게 인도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인도는요, 이런 어떤 세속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워낙 가르침이 깊고 깊어서 정말 남들은 정말 그 뭐 원시인처럼 수렵 채집하고 사냥하고 먹고 살기에 급급했던 뭐 기원전 3000년, 4000년 전에도 인도인들은요, 아주 깊은 사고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어쨌든. 근데 그 베다의 사상이 사실 그 당시에도 항상 깊은 사상은 종교화가 되죠. 종교화가 돼서 베다의 가르침이 일반 대중들도 흔히 알 수 있는 그런 대상을 섬기는 종교가 된 거죠. 그래서 힌두교가 된 겁니다. 그래서 브라흐만, 비슈누, 쉬바신 이런 세 신을 섬기는 대상으로서 신을 섬기는 힌두교라는 종교가 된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베다 사상의 그 힌두 전통에서 자라난 그 싯다르타라는 분이 그 당시 사람이라면, 그 당시 인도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그런 힌두교의 종교적인 가르침, 그 종교적인 가르침에 회의를 품고 왕자의 신분인데 그 모든 걸 다 버리고 그만큼 이제 그 사고가 깊었다라는 거죠. 모든 세상적인 기득권을 다 버리고 그리고 수행에 들어가죠. 6년인가 수행을 하죠. 그래서 수행을 해서 깨달은 게 아니라 6년 동안 수행을 했는데 못 깨달은 가르침을 수행을 그만두고 그 우유죽 한 잔 얻어 마시고 정신이 깨어서 <laughs> 깨달은 그 진리예요. 그래서 그 진리를 깨닫고 그 깨달음을 설파하신 분이 싯다르타죠. 그분이 싯다르타입니다. 불교의 창시자가 아니라 그 자기가 그 체득한 진리 본 거죠. 진리는 모릅니다. 저는 <laughs> 그게 전달이 안 됐어요. <laughs> 제가 보기엔 불교에 전달이 안 됐습니다. 그 설파하신 분이 그게 싯다르타인데, 그래서 결국 뭐냐면 자기를 섬기지 말고 참된 진리에 눈을 뜨라고 가르친 게 사실 싯다르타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이 전파가 안 되죠. 안 되고 이후에 제자들에 의해서 뭐 경전화가 되고 그 경전을 이리저리 해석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부파가 갈리고, 네, 뭐 똑같습니다. 모든 종교는 그 종교의 발걸음을 거쳐서 오늘날의 이제 불교라는 종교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불교는 부처를 섬기는 종교가 된 겁니다. 원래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따르는 종교가 아닌, 그죠? 예. 저는 그 점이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도 비슷합니다. 당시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는 그 유대교 사회였죠. 창세기서부터 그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의, 그죠? 창세기 기자의 그 하나님에 대한 구전이 있습니다. 그 토양에서 자라나신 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죠. 근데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한 참된 하나님에 대한 진리에 대한 신앙을 유대인들이 오해를 많이 합니다. 이제 그겁니다. 구약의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오해를 하죠. 그래서 마치 리그베다의 가르침을 힌두교라는 종교를 만든 사람처럼 창세기 토라의 가르침을 그 유대교라는 종교화된 어떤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회의를 품으시는 거예요. 싯다르타처럼. 깊은 회의를 품으시고 유대교라는 종교가 아닌 참된 하나님의 메시지, 사실 이게 진리죠. 그 진리에 대한 깨달음을 전파하신 게 그 신약의 예수님의 가르침인 거예요. 그 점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내용은 뭐 어떻게 차이가 있을지언정 어쨌든 어떤 진정한 무엇에 대한 이 가르침이 있었는데 그게 그대로 전파되지 못하고 종교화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지금의 불교라는 종교이고 그렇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분명히 그 신약성경, 그죠? 예수님의 가르침 신약성경을 통해서 전해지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신약성경은요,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구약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에요. 오래된 약속, 새로운 약속. 그죠? 구약에 대한 예수님의 새로운 해석이 신약입니다. 구약을 통해서 오해되어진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르게 잡아주고, 그래서 그 진리를 너희가 깨닫고, 그러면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게 예수님의 약속이고, 그게 사실 예수님의 구원관입니다. 사실 지난 시간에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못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의 3분의 1밖에 못했어요. 더 많이 있는데 차차 질문 나올 때마다 제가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천지가 하늘과 땅이죠. 히브리어로는 샤마임과 에레츠로 쓰여 있거든요. 정관사를 붙여서 하샤마임과 하에레츠. 그래서 이제 하늘과 땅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한 거죠. 제가 첫 시간에 베레시트를 설명을 드릴 때 이 베레시트가 태초에라는 전치사 구, 하나의 구로 그 번역을 할 수도 있고, 또는 그 도구격 전치사를 써가지고 시작을 가지고서라는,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내가 태초에라는 전치사 구로 했을 때는 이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고 창세기 1장 1절이 하나의 문장으로 딱 끝나는 거예요. 독립절로. 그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 개역개정 성경입니다. 그러나 제가 신학은 선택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거를 그렇게 해석을 안 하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고 이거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의 종속절로 해석을 한다면은 1장 1절을 그렇게 되면은 이미 있는 것을 가지고서 혼돈된 상태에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그 창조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창조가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게 뭐 한 단어 한 단어씩 설명드릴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 천지, 그게 하샤마임, 하에레츠인데요. 먼저 샤마임이라는 단어를 보죠. 샤마임. 샤마임이라는 단어가요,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하늘. 그 마임이라는 글자가 보이지 않습니까? 마임? 익숙하지 않습니까? 우리 선전할 때 보게 되면 알로에 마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마임이라는 말이 그 물이라는 뜻이에요. 물. 그래서 알로에 마임이면 알로에 물인 거죠. 샤마임이라고 그러면 뭔가 또 물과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죠. 맞습니다. 이게 물입니다. 하늘인데 물인 거예요. 근데 이 마임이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복수 형태인데 특이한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쌍수라고 그래요. 쌍수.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단수 아니면은 복수 두 가지밖에 없는데 히브리어에는 단수, 복수 외에 그 쌍수라는 복수가 있어요. 짝을 이룬 두 개, 두 개가 짝을 이루고 있을 때에만 그 쌍수라는 복수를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팔이 두 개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팔 할 때는 쌍수의 복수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단어도 예를 들어서 이제 욤이라는 말이 이제 히브리어로 날이라는 뜻이거든요. 날, 데이. 근데 이 단수로 쓰인 이 욤을 거기다가 이 복수가 임이에요. 임, 엘로힘 했을 때 그 임이 복수인데 그 임을 붙여서 이거를 아밈, 욤을 갖다가 아밈 그렇게 되면 이거는 날의 복수니까 날들이 되는 거죠. 데이즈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임이 아닌 아임을 붙여요. 아임이 쌍수거든요. 쌍수 복수거든요. 그러면은 욤을 요마임 그렇게 되면 이거는 뭘 뜻하는 말이냐면은 날들이 아니라 이틀을 뜻하는 말인 거예요. 이틀. 그런 식으로 쌍수라는 개념이 특이하게 이 히브리어에 있는데, 근데 두 팔, 뭐 이틀 이런 거는 이해가 되는데 어떻게 물, 왜 물을 두 개로 한다는 거죠? 마임. 근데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에는 이 창세기적 생각이 있는 거예요. 태초에 물이 두 덩어리로 나뉘어져 가지고 쌍을 이루고 있다라는 그런 게 반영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해석의 설이 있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다 진리라고는 다릅니다. 신학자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연구를 해가지고. 근데 납득이 되잖아요. 그게 <laughs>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취하는 거죠. 그래서 아, 하늘에 올라간 물을 아, 그게 샤마임이구나. 그죠? 그럼 지금도 맞지 않습니까? 지금 대기권이 하늘이지 않습니까? 대기권. 그죠? 우주는 그 너머에 있는 거고. 샤마임. 그리고 마임, 땅에 있는 물, 바다. 이게 에레츠라는 말도요. 뭐, 또 땅이 맞죠. 에레츠를 땅으로 많이 쓰는데, 근데, 성경에는 이 땅을 말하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아담이라는 말이에요. 아담이라는 말이 그 아드마라는 말에서 나온 거거든요. 아드마라는 것은 뭐냐면 붉은 흙이에요. 붉은 흙. 그러니까 너를 아담을 흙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붉은 흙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너를 아담이라 하느니라. 그래서 이제 그 흙이거든요. 근데 그 흙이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땅과 다 흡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거죠. 히브리어 문법에서 표현 양식 중에 뭐가 있냐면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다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알파와 오메가요 뭐 이런. 그러니까 뭐냐면은 처음과 나중이시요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그 상반되는 두 개를 가지고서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표현 양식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라는 것을 말할 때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시요 말하듯이 천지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과 땅이 아니라 그게 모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다. 거기에는 지구뿐만이 아니라 그죠? 예, 우주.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현대 물리학에서는 우주의 기원을 빅뱅으로 보지 않습니까? 빅뱅. 138억 년 전에 뭐가 빵 터졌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게 우주의 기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빵 터지기 전에 어떤 그 한 점, 그거를 천지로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한 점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과 땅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 천지가. 그 하샤마임, 하에레츠라는 말이. 그런데 제가 이 천지란 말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또 뭐랑 연결이 되냐면은 다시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창세기의 기록 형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는 제가 첫 강의가 뭐냐면은 창세기가 신화여도 상관없다라는 <laughs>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 욕을 많이 얻어먹고 있지만 신화라는 거죠. 근데 신화라는 것은 그게 그러면 신화니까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팩트가 아니다 이런 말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신화니까 이건 거짓말이다. 그게 성립이 안 된다고요. 신화라는 것은 그 당시의 표현 양식일 뿐이다. 사실 그래요. 신화라는 말이요. 지금 우리가 꾸며낸 이야기, 허황된 이야기로 우리가 해석해서 쓰고 있지만 정작 그 말이 쓰여진 그 시대에는요. 신화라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니었어요. 미토스라는 말은 그냥 이야기입니다. 줄거리, 서사시.
어떤 위험 있는 어떤 그런 기록되어질 만한 그런 이야기가 신화라는 거죠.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은요, 아무 이야기나 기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연필로 끄적끄적 하듯이 낙서하듯이 그렇게 안 합니다. 그 당시에 기록이라는 작업은요, 정말 대단한 작업입니다. 정말 생각 많이 해서 한 글자 한 글자 의미를 담아서 쓰는 게 그 당시의 기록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듯이 아 그냥 허황된 얘기 그냥 적어놨겠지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당시 창세기 기자가 봤던 그 사실에 대한 그걸 어떻게 다 기술을 합니까? 그 히브리 모음도 없는 문자인데 자음으로만 그걸 기록을 해야 될 텐데 아주 상징적으로 밖에는 신화의 양식을 빌어서 상징은 상징인데 또 이해를 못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당시 독자가. 그 당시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그게 뭘까를 정말 고심하고 고심해서 한 단어 한 단어를 쓰는 게 창세기라는 거죠. 이게요, 몇 천 년이 지난 조금은 이제 뭐 양피지도 발명이 되고 기록이 쉬워졌던 신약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시대 때 우리 신학교에서 배울 때 가장 골치 아픈 게 뭐냐면요, 이게 쓰여진 양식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뭐 신학교 가면 양식 비평이라는 과목도 있는데 이게 어떤 양식으로 쓰여져 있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장 흔하게 나오는 게요, 지금 우리 이 번역된 한글 성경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히브리어로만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록 양식이 있어요. 카이즘. 응? 수미상관으로 한 절 한 절을 대꾸를 시킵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 같은 경우는요, 그 앞자리가 다 그 히브리 알파벳으로 정렬이 돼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 같은 경우는. 어? 그리고 보십시오. 요한복음만 하더라도요, 요한복음에 그게 사도 요한이 나이가 90이 넘어서 쓴 거거든요. 혼자서 그 예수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생명이 달린 일인데. 밧모섬까지 가가지고 몇십 년 동안을 심사숙고를 해서 기록한 한자 한자를 기록할 때 얼마나 많은 심사숙고를 했겠습니까? 우리 이 신약 성경으로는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기교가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7일을 맞춥니다. 7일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가지고 그 십자가 달리실 때까지 일곱이라는 숫자에 맞춰요. 그 다음날, 그 다음 한번 세어보십시오. 신학교 가게 되면 그거 다 셉니다. 그거. 그래가지고 7일에 맞추고요. 그리고 에고 에이미, 그 나는 뭐뭐이다. 그것도 일곱 번 나와요. 일곱이라는 숫자가 히브리에서 완전 숫자니까. 왜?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맞춥니다. 그게 표현 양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창세기도 보십시오. 창세기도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그런 해석을 받아들이려면은 많은 걸 포기를 해야 됩니다. 아니 날, 욤, 이 날이라는 것은 공전하는 지구가 한 번 자전할 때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어야만, 그죠? 공전을 하면서 한 번 자전을 해야만 그게 하루가 되는 건데, 그럼 태양이 언제 만들어져요? 넷째 날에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뭐예요? 태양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게.
그죠? 그럼 여기 이걸 설명하려면 많은 설명을 해야 됩니다. 설명은 있죠. 당연히 있죠. 그게 신학인데. 얼마나 많은 설명들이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까, 응? 처음에 그 하루는 그게 욤이라는 말이요. 꼭 데이란 말이 있는 거 아닙니다. 욤이라는 게 그게요. 그 히브리어는 꼭 데이라는 말로만 쓰이지 않습니다. 그게 시대를 뜻할 수도 있고요. 한 시대를 뜻할 수 있는데 처음에 첫째 날 그 욤은요. 그게 80억 년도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100억 년도 될 수 있는 거고 하나님께서 왜 못하시겠습니까? 그게 설명이 붙는 거죠. 그러면은 한 단계 두 단계 거쳐야만 그럴 수도 있겠구나가 되는 거죠. 그 설명이 마음에 들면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나 좀 더 진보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합니까? 이거는 표현 양식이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 딱딱 맞지 않습니까? 첫째 날에 하늘과 땅, 두 번째 날에 궁창에 날아다니는 새, 셋째 날 땅에 기는 백성들 딱딱딱 맞춘 거다. 맞춘 거다. 형식이다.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과 요한복음의 요한이 그 첫째 날, 둘째 날 다 맞춘 게 사실이 아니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전히 복음서로 진리에 대한 어떤 위엄을 갖고 있듯이 창세기를 왜 그렇게 못 보냐는 거죠. 왜 그렇게 하나의 표현 양식으로 3000년 전 사람들의 하나의 표현 양식으로 왜 못 보냐는 거죠. 중세교회처럼. 내 해석과 맞지 않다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당신은 그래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 그게 마음에 들어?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나 어쨌든 간에 그 창세기 저자가 창조의 당시에 영감을 받은 건 틀림이 없구나. 아, 지금도 아프리카 흑인들이 비행기를 처음 본 사람들이 하늘에 나는 보잉 747기를 보게 되면 그게 다 같은 표현으로 나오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커다란 새가 날아간다고 할 수도 있겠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똑같은 비행기인데 그걸 열어놔야죠. 그렇게 파악이 안 되는 하나님, 존재 자체로서의 하나님, 그 맥락인 거예요. 그 맥락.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랬을 때 그 천지라는 말도 사실 우리 열어놔야 되는 겁니다. 그 천지가 하늘과 땅, 위에 궁창과 아래 궁창, 그렇게도 볼 수 있다. 아, 또 납득이 된다. 아니, 그러나 그게 아니라, 사실은 차원 너머에, 빅뱅에서의 그 시발점, 오케이. 그럼, 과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난 그 설명이 마음에 들어. 그렇게 하나님께 다가가는 겁니다. 그렇게 장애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는 거예요. 열려있는 거하고요. 이단 사이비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단 사이비는 너무나 흔하게 써가지고, 그러니까 요즘 교회에서는 이단 사이비를요, 자기네가 이해한 교리와 어떤 신학에 맞지 않으면 그걸 이단이라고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지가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단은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신약성경에서 나온 이단은 영지주의 이단밖에 없어요. 영지주의 이단. 왜냐? 영지주의 이단은 가치관이 다르거든요. 완전히. 하늘의 것이 아닌 땅의 것에 소망을 두게 한, 그게 진리가 아니라는 거죠. 진리를 가르치지 않는 헛된 가르침이 다 이단인 거예요. 신천지의 가르침. 신천지의 가르침 결국은 뭘, 그러니까 많은 설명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납득이 될 만하니까, 좋은 설명이니까, 그리고 대학 교수도 신천지 가서 신자가 되고 하겠죠. 그만큼 교리가 탄탄할 거예요. 그러나 그 끝이 어딜 가는가를 봐야 되는 거죠. 그 끝이 만약에 그래서 야 저기 뭐 입금해라든지 <laughs> 사업이 잘 될 거라든지 뭐 병이 나을 거라든지 뭐 복을 받을 거라든지 그러니까 돈을 얼마로 헌금하라든지 이런 쪽으로 물질적인 것으로 시선이 옮겨가게 되면은 그게 이단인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막 저기 다니시는 정통 교회에서 아무리 유명하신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그분이 우리의 시선을 하늘의 것이 아닌 땅의 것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한다. 그러면 그건 이단 가르침입니다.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교리적으로 다르다. 내가 믿는 바와 다르다. 그게 이단 사이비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마치 요즘 다른 것과 틀린 것은 구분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 그게 너무나 보편적으로 받지 않습니까? 다를 수 있죠. 다름을 포용하는 게 민주주의고, 물론 그게 너무나 엇나가게 되면은 그게 무슨 뭐 <laughs> 다양성 포용 정책, 그래서 그게 너무나 엇나가게 되면 항상 이제 그 부작용은 있지만, 그죠? 부작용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 깨어 있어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나 원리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 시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를 볼 때는 그러니까 열려있는 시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요런 관점을 가지고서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구약의 가르침, 구약에 오해되어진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로잡은 게 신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구약의 기자들은, 창세기 기자들은 사실 이 창세기를 기록한 목적이 있어요. 이 구약 성경이 최종적으로 오늘날의 구약의 모습으로 이 편찬이 된 게 기원전 300년, 400년 경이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합니다. 거기에는 많은 신학자들이 동의를 해요. 근데 그 시기가 뭐냐면은 유대인들이 포로, 디아스포라 시기거든요. 그죠? 근데 그 시기에 뭘 편찬을 했냐면은 그들이 한참 잘 나갈 때, 다윗 왕 때라든지 뭐 기원전 10세기 이때의 일들을 그때 기록 뭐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기원전 3, 4세기에 편찬을 한 거죠. 편찬을 했을 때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의 이런 처참한 이 상황을 응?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당시에 느헤미야, 에스라 이런 사람들이 저 같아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런 꼬라지로 있을 민족이 아니다. 우리는 모세 때부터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다. 그러니까 힘을 내라. 용기를 내라. 우리가 이런 민족이다. 그럼 어떻게 해요? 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셔서 아브라함을 의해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것을 그걸 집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강조해서 그런 어떤 철저히 종교성을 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철저히 이 구약 성경은요, 종교성을 띱니다. 종교성. 그래서 그 구약이요, 지금까지도 유대교라는 종교의 경전인 거예요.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종교는 뭘 필요로 한다고요? 섬길 대상을 필요로 한다고요. 그리고 섬길 대상이 세면 셀수록 좋아요. 세면 셀수록. 뭐가 제일 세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제일 셉니다. <laughs> 전능하신 하나님. 여기서 연결되는 개념이 뭐냐면은 무로부터의 창조라는 개념입니다. 무로부터의 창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이 시간에 거기까지 제가 커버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목이 허락한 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중에 질문하셔도 돼요. 이 무로부터의 창조는요,